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고가의 팝업 텐트가 장착되어 있는 캠핑카입니다. 바로 전천후 사륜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천만 원대의 가이아 텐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알루미늄 체크판 바닥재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고 완전 무사고에 신차가 삼천백오십만 원에서 장비가 포함 무려 이천오백만 원 이상 차감됐고요. 판매가는 정말 저렴한 천팔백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문의 전화가 많은 걸로 예상됩니다. 이 차량의 주인이 되실 분은 바로 전화주세요. 이 차량의 스펙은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팔월, 형식과 모델 연도 이천십구 년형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대이지만 엔진룸에 미세누유조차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외장 관리 상태를 확인을 하겠습니다. 범퍼 하단부부터 볼 텐데요. 쇼바 스프링이 튜닝이 되어 있어서 차체 지상고가 살짝 위로 올라가 있어요. 정기검사 받는 데에는 지장을 주지 않는 선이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부에 장기스 하나 없고 번호판마저도 깨끗합니다. 범퍼 상단부로 올라가면 여기 살짝 흠은 있어요. 기스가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위 때문에 도색을 한다면 색상이 단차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타셔도 무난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릴 또한 변색 없고 깨끗하고요. 양쪽 헤드라이트도 변색 없이 파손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네트에는 돌방울 없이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는 열차단 썬팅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고 크랙이나 기포 현상도 없이 깨끗합니다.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본넷 펜더 범퍼 색상의 단차 없고요. 운전석 앞바퀴를 보게 되면 에이엠에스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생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고성능 팔 호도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수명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아있질 않아요. 요게 좀 아쉽네요. 자, 이제 사이드 미러를 보게 되면 사이드 미러 커버에 파손이 있어요. 요건 이제 입고된 지 얼마 안 되는 터라 구매하시게 되면 요건 교환 작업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운전석 문과 뒷문, 뒤 휀다 라인까지 색상의 단차 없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다만 운전석 뒷문에 살짝 붓터치 흔적은 남아 있어요. 요것도 감안을 좀 해주셨으면 됩니다.
자, 운전석 뒤 휠도 생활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뒤쪽으로 와볼게요. 후미 범퍼 하단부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리어 게이트 뒷문 또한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같은 경우에는 팝업 텐트를 지지하기 위해서 일체형으로 강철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든든합니다. 테일 램프도 파손 하나 없고 흠집 하나 없이 양쪽 모두 다 깨끗합니다. 조수석 라인 또한 운전석 라인과 동일하게 큰 돌빵 하나 없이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휠 네 개 모두 생활기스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발판도 찌그러짐 없이 컨디션 A급입니다. 자, 이제 차량 내부 상태를 확인을 할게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 큰 흠집 없이 도어 트림 버튼 하나에 페인팅 하나 벗겨진 거 없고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구만 킬로미터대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깨끗한데요. 마찰이 제일 심한 운전석 날개 부위도 잔주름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퍼펙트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판 쪽도 보면 사이드 몰딩인데요. 플라스틱 소재에 흠집 생기지 말라고 전차분이 별도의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요걸 떼게 되면 신차 나왔을 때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 문인데요. 뒷좌석 문은 운전석 문보다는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뒷좌석 시트는 아예 사람이 타지 않은 듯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판은 코일 매트 또한 깨끗하고요. 여기에도 보면 사이드 스텝 몰딩에도 이렇게 테이핑 작업을 해놨어요. 어, 상당히 차를 애지중지했던 분인 것 같아요. 자, 리어 게이트 트렁크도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트렁크 몰딩도 스테인리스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깨끗하고요. 바닥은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짐을 싣고 내릴 때 내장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 위에 상단 글라스를 열 때에는 양쪽에 버튼을 눌러서 위로 간단하게 들어 올리면 고정이 됩니다. 자, 내장재를 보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앵글 수납함을 장착을 해놨는데 요거는 탈부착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내장재 기존에 사용했던 거 그대로 있는 터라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요 상태에 원복이 가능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게 원터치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팝업 텐트인데요. 쇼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위로 손쉽게 들어 올리면 고정이 됩니다. 올리고 내리고 정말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텐트 펼쳐져 있는 상태는 그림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리어 게이트를 닫을 때에는 이 문부터 닫고 글라스를 밀어주면 간단하게 닫힙니다. 그리고 시금장치를 원터치로 눌러주면 끝. 자, 이제 안에 탑승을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에 탑승을 했고요. 시동을 먼저 걸어 볼게요.
와우, 역시 쌍용 렉스턴 차량의 엔진답게 일발 시동 정말 깨끗하게 걸리고요. 엔진룸에서 전달될 수 있는 핸들 떨림조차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계기판부터 확인을 할게요. 계기판상 실키로수 구만 사천육백십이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삼각형 모양은 주유 또는 워셔액이 부족할 때 생기는 현상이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왼쪽 무릎 위를 보면 차체 제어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 좌측 버튼은 핸들 열선, 오디오, 블루투스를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우측 버튼은 기본 크루즈, 매뉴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사이드 옆면을 보면 전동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뒤에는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홈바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고 그 중간에는 공조기 버튼이 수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편리성은 수동이 더 낫겠죠. 그 하단부를 보게 되면 열선 버튼이 운전석, 조수석 양쪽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기어 게이트 바로 뒤에는 이륜, 사륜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컵받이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확인을 해드렸고요. 큰 옵션은 없지만 무지막지한 원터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천만 원대의 가이아 텐트, 정말 매력 있지 않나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체크하겠습니다. 자, 본네트를 개방을 했고요. 오, 엔진 소리 상당히 준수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역시 쌍용차입니다. 엔진 소리 리듬 깨지는 것도 없고요. 정숙함은 정말 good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팔월, 형식과 모델 연도 이천십구 년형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구만 킬로미터대이지만 엔진룸에 미세 누유조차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천만 원대의 가이아 팝업 텐트까지 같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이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